이제 세 번째 마지막 이제 오세득 셰프님의 청국장 제육볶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오세득 셰프님, 청국장 제육볶음 만들어 주시죠.
네, 만들겠습니다. 먼저 제육볶음 양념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보통 양념 어떻게 하세요?
그냥 뭐 고추장에 뭐 설탕에 마늘에 뭐
네.
간장, 네,
간장.
네, 맞아요.
참기름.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오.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어.
일, 이, 삼 또는
일, 이, 삼.
오, 일, 이, 삼.
네. 뭐가 이러냐면은 맛술이나 물 하나,
예.
네.
설탕 둘,
네.
음.
간장 셋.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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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에.
네.
비율은 알지만 먼저 요리할 때 숟가락 두 개 안 쓸 거면은 가루 먼저 넣으라고요.
네, 네. 가루 먼저.
네. 설탕 두 개요.
네.
예. 맛술은 하나가 되겠네요.
네, 맛술은 하나. 간장 셋.
벌써 외웠습니다. 일, 이, 삼.
네. 정말 쉽죠?
예.
그 다음에 요게 기본 간장 양념인데요. 여기에 마늘이나 참기름하고 후추만 넣으시면 불고기 양념이에요.
와.
음.
여기다가 물을 좀 터서 뭐 뚝배기라고 하죠. 불뚝배기도 할 수도 있고 여기다 고추장을 넣으면 그때 이제 제육볶음이 됩니다.
일, 이, 삼.
아.
아, 고추장만
아,
네.
추가하면.
어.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음.
뭘? 뭘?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하이라이트.
지금 여기가 액체가 몇 개 들어갔죠?
세 개.
네 개 들어갔죠.
네 개, 네 개, 총 네 개.
네 개. 네 개만큼만 넣으면 돼요.
맛술까지. 아, 네 개만.
네.
오.
일, 이, 삼, 사네, 그럼.
네. 똑같이. 왜냐면 네 개, 세 개, 네 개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다 네 개를 넣는데 먼저 고추장을 지금 두 개를 넣습니다.
네.
두 개.
요게 청국장입니다.
하이라이트. 청국장.
어.
음.
요게 보통 제육에 웬 청국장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돼지고기가 오히려 그 된장이나 이런
오.
네.
청국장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오늘 한번 네, 청국장을 넣어서 제육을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은 네, 드셔보시면은 이제 구수하게 또 이제 다른 어 먹어본 것 같은데 좀 더 구수한 맛이 나옵니다.
제육볶음에 청국장. 와, 이거. 오.
일단 고추장 둘에 지금 청국장 두 개 들어갔거든요.
두 개 들어갔습니다. 네.
두 개, 두 개.
그리고 여기에 알갱이가 좀 어떤 분들은 이제 큰 게 싫으신 분은 뭐 믹스, 뭐 믹서기나 아니면 체에다 내리셔도 되고 나는 알갱이도 괜찮다 싶으면 그냥 하셔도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도 보면 물속에서 좀 묵잖아요. 이럴 때 보면은 저희는 고춧가루를 한 큰술 정도.
고춧가루.
네.
어.
음. 좀 되직하게.
그리고 네, 돼지가루. 그리고 고춧가루를 안 넣으면은 우리가 왜 두루치기라고 하잖아요. 음. 두루치기처럼 또 됩니다. 물이 자연적이 나와서요.
음, 맞아요.
그래서 팔 대부분의 이제 불고기나 이런 거 할 때는 양파 말고 파를 대부분 많이 넣고요. 그다음에 양파를 넣어서 하실 때는 고춧가루는 이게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농도를 잡아줘야 되니까요.
야, 색깔이랑 비주얼은 지금 청국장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늘 마늘 한 스푼. 뭐 기호에 따라서 마늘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후춧가루 좀 넣고요. 네. 그리고 뭐 참기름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사실 참기름 넣어도 안 넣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고춧가루하고 마늘 들어가잖아요.
네.
기름에 볶으면은 거기서 고추기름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렇겠네요.
요래 넣으면은 벌써 양념은 끝난 거예요.
와.
자, 여기에 이제 제육. 이건 사실 앞다리를 준비했고요.
네.
네. 뭐 앞다리살도 괜찮고 요즘에 뭐, 뭐 뒷다리가 많이 남아서 뒷다리도 많이 준비를 하시는데 제육은 그 삼겹살을 하시면 좀 지방이 좀 많아서 오히려 네, 앞다리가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네, 맞아요.
아, 이, 이것도 예를 들어 그러면 나는 또 숙성이 필요해요, 안 해요?
네. 그 두껍게 쓰는 제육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숙성이 되는데 지금 불고기 까면 이런 거 달라면 이렇게 얇게 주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막 숙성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음.
네, 재훈 셰프가 좀 섞어만 주세요. 네. 저는 오늘 채소도 거의 심플하게 대파하고 요거 아시죠?
네, 대파하고.
쌈당귀, 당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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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당귀는 그냥 먹으면 이 당귀 잎사귀가 좀 씁쓸한 맛도 나고 향이 좀 세요.
그렇죠. 알싸한 맛이.
네.
예. 예.
그래서 오히려 돼지고기의 이런 냄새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 좀 잡아줄 수도 있고.
음.
근데 요거 없어도 되고 저는 파만 넣으셔도 충분히 예, 맛은 나오니까요.
음.
굳이 야채가 많이 필요가 없네요.
굳이 야채가 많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 잎사귀를 제가 조금씩 뜯어서 넣을게요. 네. 이렇게 넣으면은 벌써 그거 드셔보시다가 조금 그거 드셔보시다가 조금 요거 좀 잘 좀 풀어.
아, 여기만, 아, 여기만, 아, 아, 이거 서촌 스타일이었는데, 이건 약간.
아하. 요거 좀 잘 좀 풀어. 아하. 황태자는 이렇게 먹구나.
네, 지금 고기가 잘 안 섞여서 오 셰프님이 살짝 짜증이 났습니다.
안 섞였어요. 네, 조금, 네.
아, 이렇게.
네.
저거 가서 손으로, 손으로 버무리면 안 돼요?
되죠. 네.
그럼 손으로 왜 안 해요?
그 양념이 더 깊게 배지, 사실.
아, 제가 바로 손으로.
네.
자, 이렇게.
그렇지.
음.
이태리에서는
네.
이렇게.
제가 한번 오일을 두르고.
지금 식용유를 좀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이유가 있을까요?
기름을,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안에 고춧가루하고 마늘도 들어가 있고 하잖아요.
네.
고추기름처럼 만들어집니다.
기름을 좀 만들어내야 되니까요. 네.
아,
아.
아, 그리고 지지고 볶고 하는 건 뭐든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네.
<laughs> 네. 자, 넣겠습니다.
벌써 일반적인 제육 볶는 거 다르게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약간
네, 약간 좀 구수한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토속적인 향이 좀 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냄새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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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뭐야 이거 냄새? 야, 정말 맛있는 묵직한 제육볶음 냄새 나요.
네.
어.
예, 예, 예.
제육하고 좀 향이 좀 다르시죠? 예.
예, 예. 그, 그렇게 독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네.
독하지 않습니다.
네.
제육볶음하고요. 한쪽에서는 지금 청국장이 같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향이 일반 제육볶음 향은 아니에요. 청국장이 들어가니까.
네, 어.
그 파는 언제 넣냐면요. 제육이 거의 다 익었을 때 이제 파를 넣어서 파향을 입혀줄게요. 이때 이제 파를 넣습니다.
야, 저거에다 제육, 제육덮밥 해 먹으면 와.
파는 한 김만, 그냥 한 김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저런, 음,
우! 유!
네, 이렇게.
저런 제육의 레시피는 가격이 좀 비싸겠다.
아유, 오셨던 거 생으로 드릴까요? 아니면 살짝 데펴 드릴까요?
데피는 게 낫겠죠.
네, 알겠습니다.
향이 강하니까.
아! 야우!
저 날렵한, 야,
네.
일단 색감 자체가 제육볶음 색깔보다는 약간 좀 초록 부분이 들어가니까.
아, 나도 저 입을 익혀서는 안 먹어봤는데 생으로는 먹어봤죠.
건강해지죠.
음.
그냥 돼지고기에 쌈 싸 먹을 때 넣어
어.
그, 저 향이 좋을 것 같은데?
먹는데.
예.
야, 참.
청국장의 대반란 오세득 셰프님의 청국장 제육볶음이 완성됐습니다.
네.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야.
진짜 대단.
제가 간만 보실 수 있게.
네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박군아, 일단 네가, 그러니까 일단 냄새라도 한번 맡아봐.
눈이 이제 감깁니까, 너무?
어떠세요?
아니, 여기 셰프님들이 여기 고정이죠.
네?
<laughs> 아니요.
아, 매주 나오시진 않는데 오늘 특별하게 오늘 또 나오셨고 앞으로 이제 자주 나오실 거예요.
매주.
고정하셔야 돼.
네.
어.
음, 고정. 그 다음 주에 한 번만 나오고 여기 그만 나오고.
와.
야. 역시 고기를 드실 줄 아십니다.
음.